대기업과 중소기업 간 새로운 협력의 길을 열어가는 윈윈 아너스. 자, 오늘 그 첫 번째 포문을 여는
아너스!
영화 오프닝 같아요?
곳 바로 경북 포항에 있는 이 기업입니다.
포항!
아, 은욱 씨 반갑고요.
포항 더 반갑고요.
아, 철강하면 바로 이곳이죠.
아. 알죠, 알죠.
네, 그런데 이제는 친환경 미래 소재까지 생산을 하고 있다고 해요.
아, 그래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투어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아니 여기 진짜 건물이 무슨 테트리스 이렇게 맞춰놓은 것처럼 특이하면서도 엄청 크지 않아요?
오.
자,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와, 내부도 웅장한데요?
야,
<laughs>
아, 아니 여기가 크니까 뭐 어디서부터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뭐부터 구경하면 돼요? 여기 직원 맞으시죠?
아, 저 여기 기업 직원 아니어서요.
아, 지, 여기 아니에요.
직원분이 아니세요?
직원이? 알겠습니다. 직원 아니, 이분. 안녕하세요. 직원 맞으시죠?
아, 저 여기 직원 아닙니다.
이분도 아니시고요?
어?
어?
직원 아니세요?
네, 직원 아닙니다.
다 아니에요?
아, 여기 직원 안 계세요?
어, 여기 있어요.
어? 직원?
안녕하세요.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곳이에요?
아, 여기는 저희 기업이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체인지업 그라운드입니다.
네. 네. 체인지 업 그라운드요? 그게 뭐죠?
체인지업 그라운드는 벤처기업이 더 큰 글로벌 비즈니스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구축한 벤처기업 지원 시설입니다.
오,
음.
대학의 기초연구에서 출발하여 실용화 이후 제조공장, 나아가 글로벌 진출까지의 인프라를 구축하였습니다.
야, 글로벌까지요.
아까 그분들이 다 벤처기업 관계자들이셨나 봐요.
오늘 특별하게 오셨으니까 잘 한번 예, 둘러보세요.
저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여기 한번 가볼까요? 실례합니다. 네. 와, 여기는 무슨 신기한 이렇게 장비도 보이고 하는데 여기는 뭘 개발하는 회사인가요?
아, 저희는 생활 속에서 발생하는 폐플라스틱 그리고 철강 대기업에서 발생하는 철강 부산물인 슬래그 가지고 융합해서 새로운 복합재료를 만들어서 이 복합재료로 다양한 건축자재 데크라든지 아니면 판재 등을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어, 업사이클링.
오.
그러니까 이게 일상에서 나온 거, 그리고 이게 또 이제 함께 협력하고 있는 기업에서 나온 거 만나서
예.
우와.
요렇게 뿅 나오는
뿅.
어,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와, 진짜 완벽한 콜라보레이션 아닙니까?
예, 순환경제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환경에도 진짜 좋겠다.
우와.
예.
요즘 시대에 또 바람직한 기업이네요.
네, 폐플라스틱으로 새로운 자재를 만든다니 환경에 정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러게요.
그러니까요.
우와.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이런 재료들이 또 어디에 사용이 되고 있어요?
일단 건축 자재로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인프라용, 철도용 침목 등을 만들어서 다시 협력업체, 대기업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협력 기업으로부터 받아서 여기서 만들고 그걸 다시 또 납품을 하고.
예.
오, 진짜 윈윈이다 이거.
예.
와.
지금 이 일을 하면서 굉장히 보람차고 그리고 뿌듯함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음. 아, 야, 여기 진짜 넓고 일단 너무 쾌적하다. <laughs> 진짜 와, 여기 이렇게 중간중간 쉬는 공간들도 많아가지고 어, 잠시 앉아볼게요.
어, 무슨 카페 인테리어 같아요.
그러니까요. 오오오.
오, 로봇?
뭐예요?
아니, 뭐야? 여기 지금 혼자서 왔는데? 어?
로봇?
물인데요? 마셔도 되는 건가?
그냥 알아서 갖다 준 거예요?
나, 나 먹으라고 갖다 준 거야? 고마워. 아, 물만 좋다. 아, 근데 너 주인이 누구니? 어? 눈치, 아우.
배달 잘했어?
어머!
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잘 아는 친구인가요?
아, 네.
<laughs> 네.
저희가 직접 개발하고 만들고 있는 친구입니다. 서빙을 자율로 이제 도와주는 친구고요. 이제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 서빙 로봇을 기반으로 일 인 일 로봇 시대를 이제 만들기 위해서 최대한 친근하게 모두의 곁에 있는 로봇을 만들고 노력하고
이야.
어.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이십오 시간 하는 그 편의점에도 저희 로봇이 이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응. 오.
우와.
우와. 아니, 근데 여기 보니까 누르면 출발이라고 써 있는데 이 버튼 제가 한번 눌러봐도 돼요?
편의점에까지.
아, 네, 눌러보셔도 됩니다.
진짜 가는지 한번. 짠!
어디로 출발을 하는 걸까요?
오. 간다, 간다, 간다!
움직입니다.
안녕! 서빙 잘해!
잘 가.
와.
아, 이렇게 벤처 기업들이 모여서 개발하는 모습 보니까 미국 실리콘밸리가 떠오르기도 해요.
아무래도 지금 보시면 이 공간이 되게 넓은데 넓은 공간을 이제 실험용이나 아니면 이제 저희가 테스트할 때 많은 도움이 되고 있고요. 개발에 필요한 인프라를 쉽게 확보할 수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자, 다음에는 또 어떤 회사가 있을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와! 야.
오, 여긴 어디죠?
여기는 무슨 과학 실험하는 곳 같은데, 어, 여기는 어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네, 여기는 실험실에서 개발했었던 조직 특이적 바이오 잉크라고요. 그런 바이오 잉크를 대량으로 만들 수 있게끔 공장화 시키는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잉크요?
어, 바이오 잉크가 뭐예요?
그러니까 처음 들어봐요.
보통 바이오 프린팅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대표적인 재료가 바이오 잉크입니다.
어, 그러면 최종적으로 만들어지는 게 그럼 뭐예요?
여러분들이 상상하실 수 있는 다양한 조직이나 장기를 만들 수가 있고요.
어.
바이오, 네, 바이오 프린팅을 한 심장, 간, 췌장 같은 것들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조직과 장기요? 어? 그걸 만들 수가 있다고요? 사람 몸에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너무 간단하게만
그니까요.
심장, 간.
말씀하시니까.
네, 맞습니다. 아직은 사람의 장기의 스케일만큼은 만들 수는 없지만은 아주 작은 일부의 기능을 할 수 있는 것들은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우와.
대단하네요.
와, 정말 앞으로 사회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신기합니다.
직접 보니까 대한민국 기술의 미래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음.
대학에서는 원천 기술을 개발하고 원천 기술을 가지고 실용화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연구 과제를 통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 연구 과제에서는 이제 대기업의 큰 지원도 있었고요. 이 과정을 통해서 제가 기초 원천에서부터 실제 상용화가 가능한 벤처기업을 만드는 과정까지 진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와, 대학에서부터 대기업이랑 협력해서 벤처가.
교수님에서 대표님으로. 와, 멋지십니다. <laughs>
와.
와, 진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구나.
그러니까요.
잘
다들 열정 부자들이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어, 누구실까요? <laughs>
아, 저 여기 그룹 직원입니다.
아, 진짜요? 벤처기업도 직원분들, 대표님들께서 정말 많은 또 지원을 받고 있고 또 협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수도권이나 서울에서만은 그 기업을 하기가 힘들어요. 뭐 환경 규제라든지 뭐 공장을 세운다든지 이런 거 할 때는 지역 기반의 어떤 장소를 찾아야 되는데 그 대기업에서 그런 부분들을 정부와 함께 지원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 기업이 지역에 기반을 가지고 지역 경제가 활성화가 되고요. 그렇게 되면 지역 일자리를 창출을 하고 고용도 하고 벤처기업과 함께 발굴하고 같이 성장하는 그런 전략을 택하고 있습니다.
지역에 이런 거점이 생기면 너무너무 좋죠.
은옥 씨.
어?
어?
오?
뭘 들고 오시는 거예요?
이분은 누구시죠?
누구세요?
Hi, 은옥.
윈윈 아너스.
Hi.
Hey, 은옥. Thank you for visiting Change of Ground.
갑자기 근데 영어?
수상 소감을.
아, 사실 제가 영어 울렁증이 있어가지고요. 예. 아니 근데 왜 인사를 또 영어로 해주셨어요?
세계지도 앞에 있으니까 글로벌하게 또
네. 네.
아.
것 같아가지고.
아, 이분이 저희 회사에서 정말 주목하고 있는 세계적으로 최고 발명품상, 상이나 상 다 받으신 되게 유명하신 분이에요.
어, 그래요?
잠시만요. 오, 아니 엄청 대단한 분이셨네요.
이야.
우와.
근데 또 뭘 개발하셨길래 이런 영예를 안으셨는지 궁금합니다.
글로벌 글로벌 저도 글로벌로 나가고 싶거든요.
아,
이 년이나 이렇게 발명으로 또 이렇게 선정이 되셨다니까 너무너무 궁금하거든요. 어떤 발명을 하셨는지?
저희는 그래핀이라는 신소재, 원자 한 층에 강철보다 강하고 구리보다 전도도가 높고 투명하면서 유연한 꿈의 물질이라고 불리는 소재를 가전에 처음 적용을 해서 출품하였는데 그게 이 년 연속 그 타임지 최고 발명에 뽑히게 되었습니다.
우와.
축하드립니다.
그래핀.
아, 어떤 발명을 하셨는지 진짜 궁금하거든요. 좀 볼 수 있을까요?
이쪽으로 오시죠.
네. 아, 아니 대표님 여기는 어디예요?
예, 여기는 이제 그래핀 제품을 시연하고 네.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아,
지금 여기 플라스틱 위에 그래핀이 한층 있는 그런 필름입니다.
오.
음.
여기에 이제 그래핀이 코팅되어 있고요. 투명하면서도 전기를 잘 흘리고 그리고 유연하기 때문에 산업 전반에 쓰일 소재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앞에 보시는 그래핀 시제품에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요거는 그래핀 라디에이터, 이제 홀로그램하고 합쳐져서 또 열도 납니다. 어떻게 보면 가상 벽난로라고 볼 수가 있고요.
신기해요.
이렇게 오, 따뜻해.
실제 불이 아닌데 지금 열이 나는 거죠?
어, 요거는 세계 최초로 빵이 굽는 거를 볼 수 있는 투명 토스터입니다.
야,
오, 이거 궁금했는데.
아, 이게 진짜 구워진다고요?
이거는 빵 색깔이 변하고 실제로 구워지는 과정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뭐 빵이든 쿠키든 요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태울 일이 없겠어요.
아, 빵멍!
빵이 구워지는 과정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인서트 들어오세요. 감독님 들어오세요. 편하게 들어오세요. 자, 이렇게.
우와.
네, 와. 자, 완성됐나요?
야, 노릇노릇하게 구워졌습니다.
먹나요?
뜨겁습니다.
한입 하셔야죠.
뜨거워.
이걸
어, 뜨거, 뜨거, 뜨거. 바로 먹을게요.
우와.
음, 이게 진짜 겉바속촉, 진짜. 와. 응, 자, 진짜.
먹으려고, 먹으려고 지원했습니다.
음.
아, 토스터 소문 듣고.
아, 맛있게 드시네요.
먹방. 이제 발명하기까지 또 많은 도움이 됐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실험실에서 만들던 수준의 작은 그래핀을 큰 기업이 저희 손을 잡고 이끌어주다 보니까 훨씬 더 빠르게, 쉽게, 이건 엄청나게 큰 힘이고요. 좋은 사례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핀 신소재가 더 성공을 해가지고 더 값싼 가격에 대한민국과 또 전 세계에 좋은 퀄리티 그래핀을 공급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부심 가지고 더 열심히 노력하고 개발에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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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뿌듯하신 것 같아요.
예, 아유, 저는 홍 대표님을 사 년 전에 처음 뵙고요.
아.
하나하나 함께 이게 해가면서 사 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게 큰 상도 받으시고 또 이렇게 촬영도 또 이렇게 하러 오신 거 보니까 <laughs> 울컥합니다.
네. 네. 네.
어, 진짜 어, 약간 지금 눈물.
눈시울이 좀 붉어지신 것 같은데.
울지 마요. 아, 다른 기업이 아니라 정말 하나 같습니다.
함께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서로 동반성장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관계로 발전해보고 싶습니다.
음.
와.
아, 진짜 오늘 저도 보니까 뭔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든든한 협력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요. 아, 이게 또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추진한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윈윈 아너스.
윈윈 아너스 프로젝트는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동반자적 협력 관계를 이루어 기술 개발, 사업화, 수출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함께 성장하는 프로젝트를 의미합니다. 중소벤처기업부에서는 상생을 넘어서 중소기업이 대기업과 함께 우리 경제를 혁신시키고 견인할 수 있는 함께 성장하는 우수 사례를 발굴해서 타기업으로도 확산할 계획입니다.
어, 저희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와.
파이팅!
아, 오늘 정말 함께여서 더욱더 값지고 참 소중한 시간이지 않았나 싶은데요. 앞으로의 포부 한번 좀 들어볼게요. 우리 대표님 먼저.
포항이 글로벌 그래핀 산업의 중심이 되는 그날까지 달려가겠습니다. 화이팅!
노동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내는 로봇 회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여기 계신 기업분들이 꿈을 이루실 수 있도록 동반 성장해서 한국 경제를 함께 이끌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경제까지!
와.
감사합니다.
벤처기업!
동반성장 프로젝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